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설하입니다. 오늘은 짜자잔 짠! 저의 통지표가 왔습니다. 통지표를 한번 같이 읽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같이 읽어볼까요? 이건 우리 인창쌤 글씨인가? 통지표 오랜만에 받아봐. <laughs> 뭐야, 이렇게 막 뜯어도 되나? 막 뜯을게요. 죄송합니다. 선생님들 열심히 쓰셨을 텐데. 노동요법이겠어. 짜잔! 이렇게 통지표 왔습니다. 겨울방학 안내문. 교장 선생님 쓰셨네요. 나의 변화가 지구를 구하리라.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상이다. 이거 교장선생님이 방학식 때도 이야기하셨는데, 당신이 세상에서 만들고 싶은 그 변화가 되라.
아인슈타인이 말했습니다.
Be the change you want to see in the world. 간디가 남긴 말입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26일 개학. 짜잔! 저의 통지표. 우선 저희 학교는 통지표를
점수 혹은 등급으로 계산하지 않고 선생님들이 그 학생에 대한 한 학기 동안의 평가를 이렇게 다 적어주십니다.
상장.
사회교과 진보상. 이거는 방학식 때 받은 건데 같이 오네요.
감사합니다. 이번 학기엔 제가 어떻게 살았을지. 교육과정 통지표 2020학년도 2학기 기본사항 소속 지학교 5학년 성명 염혜승 학급담임 박희창 학교장 이남옥.
수업일수 92일, 결석 지각 조퇴 결과 없고 특이사항, 가정학습. 이거는 제가 팀활동할 때 올라갔던 부분들 가정학습 처리가 된 것 같습니다.
교육활동 종합의견. 여기 맨 처음에는 담임선생님이 적어주십니다. 담임선생님 종합의견 2020년
우리 모두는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일상의 모든 영역에 제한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10기 학생들은 어느 누구가 비슷한 성향이라고 하기 어려울 정도로 모두 각자 고유한 개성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모두가 친근하고 다정하게 지내는 모습입니다. 또한 10기 친구들은 정의감이 뛰어나고 바르게 생활하고자 하는 의지를 가진 친구들이 많습니다. 전가요? 이제 여기가 이제 선생님들이 하나하나 써주신 부분. 염혜승 학생은
언제나 적극적으로 자신을 실현하고 공동체에 기여하는 긍정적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2학기에 복귀하여 자신이 원하는 활동을 충분하게 할 수 없는 환경에 괴로워하기도 했지만 이내 혜승이 특유의 활동성을 발휘하여 여러 작업들을 수행해 나갔습니다. 커뮤니티부를 자발적으로 결성하여 많은 프로젝트를 주도하고 학교 설명회에서는 가정의 대표로서 또렷한 어조로 학교 생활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학교의 일상을 수시로 영상으로 제작하여 많은 이들에게 알리고 있고 특히 동화 연보의 창작은 놀랄 만큼 뛰어난 사고의 깊이와 재능을 확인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혜승이는 워낙 재주가 많고 기개가 충만하여 미래에 대한 다양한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점은 오히려 고민을 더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내년에는 무용에 대한 재능과 흥미를 이어가고자 외부학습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 선택도 많은 가치를 얻을 수 있고 학교 생활을 통해서도 자신을 실현할 수 있는 것들이 많으므로 충분히 고려해보기를 바랍니다. 잘 선택하여 내년에도 의미 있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잘 갔다 올게요, 외박스.
우리 인창쌤은 한 해 동안 제가 춤을 못 춰서 엄청 힘들어했는데 학교에서 그거를 다 담임선생님한테 좀 털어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도 어쩔 줄 몰라 하셔서 많이 힘들어 하셨고
분도 많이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저의 이런 에너지, 긍정적인 힘들 모두 항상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선생님 덕분에 제가 동화를 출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교과 영역입니다. 여기 위에는 지혜, 논문, 국어, 그리고 여기 사회, 철학, 여기 과학, 여기 체육, 여기 논비, 여기 수학, 여기 <laughs> 피아노 실기, 교과 영역, 지혜, 교준쌤이 써주셨습니다. 위에는 안 읽을게요.
염혜승 학생은 그리스 로마 신화를 함께 읽고 적극적으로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여줬습니다. 본 수업의 기말 과제는 나만의 신화 만들기, 세계의 시초부터 인간의 탄생까지입니다. 혜승이가 만든 신화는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정말요.
특히 태초의 여러 감정들에 관한 묘사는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이야기 속에 혜승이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드러난다고 생각합니다.
한 학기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생님도 고생하셨습니다. 지혜는 그리스 로마 신화 서양 철학을 배웠고요.
지혜는 선택을 해가지고 필수로 꼭 들어야 하는 과목이었고 기말 과제는 나만의 신화 만들기였습니다. 저는 태초는 감정들이었고요. 그래서
기쁨, 슬픔, 사랑, 영원한 사랑, 질투, 그 친구들이 신이어가지고 그런 신화를 썼습니다.
준쌤이랑 3시간 동안 상담했던 게 생각이 나네요. 수업 외적으로도 많이 의지를 했고 생각보다 많은 이야기를 선생님이랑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 내년에도 같이 잘 살아봐요, 선생님. 졸업작품? 이거는 논문입니다, 논문.
염혜승 학생은 2학기 복귀 후 논문을 작성해야 하는 일정에 대해 많은 부담을 가졌습니다. 1학기 공백에도 불구하고 논문 쓰기에 도전해보려는 마음이 없지 않았지만 현실적으로 본인의 재능을 발휘하며 무용을 창작해서 작품으로 완성하는 것이 더욱 의미 있는 작업이 되겠다는 생각으로 창작 무용에 집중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나 학교의 현실과 코로나19로 인한 연습실 이동의 제한 등으로 인하여 무용을 창작하는 일 역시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던 차에 자발적으로 자필한 동화 연보가 졸업 작품으로 인정받기에 아무 부족함이 없을 만큼 훌륭하게 창작이 되었습니다. 연보는 동화에 어울리는 적절한 문체를 바탕으로 효과적인 비유와 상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혜승이는 동심의 입장에서 인식하고 표현한 뛰어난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게다가 연보는 사회적 문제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이 담겨있고 따뜻한 인간미를 갖춘 작품으로서 문학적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혜승이의 재능이 계속 유지되고 더욱 발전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원래 논문은 제가 안무창작으로 계획을 했었는데 실도 못 쓰고 논문 캠프 때도 학교에서 연습을 할 수 없는 상황이 계속 와가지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아무 생각 없이 썼던 동화 연보로 같이 제출하게 되었고, 그리고 안무 창작 논문 작품도 이번 연도에 계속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국어! 인창쌤, 또 인창쌤이네?
혜승이는 작품의 주요 내용들을 여러 맥락 속에서 이해하고 내재된 메시지를 파악하며 자기 교훈으로 간직할 줄 압니다.
발표 시간에는 공선옥의 한대에서 울다라는 소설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주제를 직접적으로 드러내지 않은 작품인데도 나름대로 자기 해석을 통해 그 의미를 친구들에게 전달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방학 중에도 꾸준한 독서를 통해 글에 대한 혜승이의 재능을 유지하고 키워나기를 기대합니다.
기대하지 마세요, 선생님. 다음 사회 경우쌤입니다. 염혜승 학생은 매 수업 시간에 성실히 참여했습니다.
비록 역사에 대한 기초적 지식은 적었지만 그 누구보다 열심히 수업에 임하였으며 항상 수업 내용에 귀 기울였습니다. 어렵다 할지라도 주어진 과제와 발표를 성실히 수행했으며 학기말 과제였던 표 역시 열심히 잘 만들었습니다. 혜승이 특유의 건강하고 긍정적인 태도로 공부를 계속한다면 더 큰 성장과 발전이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경은쌤 한 학기 동안 만나서 정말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 내년에 잘해봅시다. 다음은 철학. 다영쌤. 철학. 단위수 4. 염혜승 학생은 철학 수업에 대체적으로 적극적이고 글을 써서 제출했습니다.
혜승이가 제출한 글들을 보면 혜승이는 자신의 마음을 문학적인 방식으로 표현하는데 익숙한 듯 보입니다. 저 역시 20대 초반까지 혜승이와 비슷했는데 그러다 보니 글이 너무 사적으로 보일 수도 있다는 조언을 듣기도 했고 스스로 객관적인 글을 익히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혹시 혜승이가 문학을 직업으로 삼고 싶다고 하더라도 객관적인 학술적인 글쓰기를 배우고 연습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그래서 독서에도 문학과 비문학을 골고루 읽고 글쓰기도 두 가지를 모두 연습하면 앞으로 어떤 글쓰기를 하더라도 훨씬 좋은 글을 쓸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올바른 맞춤법, 바른 표현, 바른 문장을 쓰는 방법을 연습하길 바랍니다. 좋은 글을 많이 필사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혜승이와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 즐거웠습니다. 진지하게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던 모습 늘 기억하겠습니다. 다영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멀리서도 너무 많이 응원할게요. 쌤 감사합니다. 과학! 단위수 2. 우리 싸박쌤이 해주셨습니다.
염혜승 학생은 이해력이나 문제 파악력이 좋은 학생입니다.
과학은 자신 없는데?
다만 학습을 하는데 약간의 기복이 보여 시간에 따라 성실성이 부족한 모습이 보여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학습에서의 충분한 소양을 갖춘 학생이기에 이러한 모습을 돌보고 좀 더 욕심을 가지고 노력하여 본인의 기량을 발휘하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찬쌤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제가 과학은 상당히 안 좋아하는 편이어서 과학 수업 시간에 열심히 듣긴 했는데 불 피우는 과정을 정말 열심히 들었습니다. 쌤 감사합니다. 저는 왜 이렇게 과학이 싫을까요? 과학 싫어요. 체육! 혜란쌤! 단위수 1. 아 진짜 체육이 1시간밖에 없는 게 말이 돼요? 진짜 어이없어.
염혜승 학생은 체육을 즐겁고 재밌게 즐기며 열정을 불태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5학년의 특성상 모두가 하나 되어 수업을 잘 이끌어 나가고 교사가 주역할보다는 학생들의 열의를 통해 수업이 더 너무 재밌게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특히 혜승이는 다양한 팀 활동에서 자기 역할 수행을 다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며 경기를 이해하고 창의적으로 적용하며 자신의 신체를 과감 없이 던지는 <laughs> 신체 능력을 보여주었으며 팀워크 정신을 발휘하여 팀원들이 잘 움직일 수 있도록 힘을 북돋아 주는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다소 아쉬운 점이 있다면 기초 체력이 많이 부족한 상태이고 주로 근력이나 지구력 운동에서는 지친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방학 동안 꾸준한 운동을 통해 생활에 활력을 다하고 에너지를 충분히 충전하는 방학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학기 활기찬 혜승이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혜란쌤 사랑합니다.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하는 선생님 중 한 분인 혜련쌤 수업이었습니다. 제가 진짜 체육 시간에는 진짜 진짜 열심히 했어요. <laughs> 혜련쌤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늘 너무너무 사랑하는 거 알죠? 다음은 선택 수업입니다. 저희 학교는 선택 수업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오전에 1, 2, 3, 4는 필수 교과를 하고요. 5, 6, 7, 8은 선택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수업을 한 학기 시작에 수강 신청을 해가지고 듣게 됩니다. 논리와 비판적 사고 단위수 2.
염혜승 학생은 수업을 열정적으로 들었고 적극적으로 자기 생각을 말할 줄 아는 학생이었습니다. 또 혜승이의 활발하고 밝은 성격이 수업 분위기를 더 따뜻하게 해주었습니다. 혜승이가 선택한 토론 주제는 하인츠의 딜레마, 처벌해야 하는가, 선한 사마리아인의 법, 구조 의무를 법으로 강제해야 하는가, 붕어빵 머리부터 꼬리부터 였습니다. 토론 평가는 학생들이 했는데 기조연설 부분에서는 논리성과 타당성이 가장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가장 아쉬웠던 평은 상대 주장에 대한 논리적 반박이었던 것이었습니다. 혜승이의 글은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글이라는 평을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스스로 책도 만들었는데 앞으로도 꾸준한 글쓰기 활동을 기대합니다. 한 학기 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혜승이와 함께여서 즐거웠습니다.
저도 즐거웠습니다. 수학하 유화정. 제가 근데 수학하를 <laughs> 그 1수를 다 못 채웠는데 2수를 해주셨네. <laughs>
제가 집중을 영 못해가지고
아, 이거는 내가 수업에 들어가도 못 듣겠구나, 수업을. 그래서 아, 차라리 이 시간에 다른 걸 하는 게 나한테 좀 더 유용한 시간이지 않을까. 두렵네요, 읽기.
염혜승 학생은 이번 학기 수학 공부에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혜승이는 개인 사정상 학기 중간부터 수강하기 시작했고 수업에 참여하긴 했지만 성실히 임하진 못했습니다. 혜승이의 수학 실력을 평가하긴 어렵습니다. 방학 동안의 복습보다 수학 관련 책을 <laughs> 다독하기 바랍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제가 5년 동안 수학을 배우면서 한 번도 집중을 못 했거든요. 제가 6학년 때 진짜 정신 차리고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아, 저 왜 이렇게 수학이 싫을까요? 어떡하면 좋지? 피아노 실기. 지연쌤이 봐주셨습니다. 피아노 실기는 1대1로 피아노 배웠어요. 제가 피아노 엄청 못 치는데, 아예 못 치는데 바이엘부터 열심히 쳤어요.
염혜승 학생은 이전까지 피아노를 정식으로 배워본 적이 없는 상태였고 다른 음악 활동에 도움이 되고자 피아노를 배우려고 했습니다. 혜승이는 열심히 배워보고자 하는 의지가 아주 강했고 수업 후반 학기 말 바쁜 일정으로 연습을 소홀히 한 면이 있지만 비교적 열심히 연습했고 수업 중에는 아주 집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음악 이론 면에서는 조금 혼동하는 모습도 보였지만 반복적인 학습으로 조금씩 정확하게 알아갔습니다. 반면 악보는 아주 정확하게 볼 수 있고 리듬감과 박자감이 있어 계획했던 것보다 진도를 빠르고 수월하게 나갈 수 있었습니다. 혜승이의 개인 연습 시간이 조금 더 뒷받침되었다면 더 많은 것을 접할 수 있었을 텐데 그 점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한 학기 동안 수고하셨고 고마웠습니다.
독서 세미나 마지막입니다. 제가 수업을 하이, 둘, 셋, 넷, 네 개, 네 개, 네 개밖에 안 들었나? 네 개 들었어요. 교과 담임 문주쌤입니다.
염혜승 학생은 어린 왕자가 가장 만났던 인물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인물을 고민하고 선택하여 에세이 주제가 잘 드러나도록 글을 작성하여 제출하였습니다. 염혜승 학생이 어린 왕자가 주는 교훈과 가치를 잊지 않고 앞으로 어린 왕자와 같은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학기 동안 독서 세미나 어린 왕자 수업에 적극적인 태도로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쌤.
독서 세미나는 필수로 꼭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수업입니다. 책을 하나 선정을 해가지고 그 책을 읽고 다 같이 토론을 하고 글도 쓰는 그런 수업이고요. 어린 왕자를 그 영어 원서로 읽고 저희가 해석하고 다 같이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생님들의 평가는 모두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에는 독서 현황, 제가 읽은 책 이렇게 쭈루룩. 생활 영역, 이거는 사감쌤 생활과 선생님이 써주시는 겁니다.
염혜승 학생은 밝고 명랑한 성격으로 친구들과 관계가 좋으며 서툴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긍정적으로 잘 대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침 기상을 <laughs> 버거워하는 모습이 보였지만 최대한 등교 시간을 맞춰 준비하려 노력했습니다. 6학년이 되면 주어진 시간을 유익하게 더 잘 활용하여 더욱더 규칙적인 생활을 할 수 있길 바랍니다. 혜승이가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부모님의 따뜻한 격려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특별활동 July, 이거는 동아리 활동입니다.
염혜승 학생은 지학교에서 마지막인 댄스 동아리가 너무 소중하고 부장이 아닌 부원으로서 경험이 너무 좋다고 합니다. 축제 공연을 못한 것이 아쉽긴 하지만 함께 땀 흘린 시간들을 기억하면서 아쉬움을 덜어버리고 줄라이가 앞으로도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July는 제가 1학년 때 들어와서 만든 동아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5학년인데 5년 동안 제가 이 동아리에 있었고 4년 동안 제가 부장을 맡아왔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애틋한 동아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행남에 가더라도 졸업을 하더라도 친구들이, 후배들이 저희 줄라이를 많이 아끼고 열심히 활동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는 이렇게 있어요. 자치활동,
동반학생은 6회 12시간, 학교자치 9회, 9시간, 여성회는 7회, 이렇게 많이 또 7시간, 폭력대화 2회, 2시간.
학생 봉사활동.
광주 광산구 등림동 마을 청소. 저희가
방학하기 전마다 마을 청소를 열심히 합니다. 저 이번에 진짜 열심히 했어요. 저 분리상, 경력, 사회, 진보상, 지학교 본과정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저의 자기평가서입니다. 학기 말이 되면 자기평가서를 읽어볼게요.
자기를 그냥 평가하는 거예요. 한 학기 동안.
여러분들은 어떨 때 살아있음을 느껴요? 죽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 때요. 아직도 철학 시간에 오고 갔던 그 말들이 생각이 난다.
한 학기 휴학을 마치고 학기 초 나의 다짐은 참 분명하다가도 투명했다. 그저 춤을 더 이상 못 춘다는 그 마음들이 나의 이야기를 그다지 기대하지 못하게 만들었다. 끌려오듯 밀려온 나의 이야기는 많이 아프고 혼란스러웠고 사랑스러웠다. 자주 넘어졌다. 할 일이 참 많았는데도 그 일들을 다 놓아도 보았다. 하고자 하는 것이 있으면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몰입해 해내는 예전 같은 내가 아니라 나를 미워하기도 했다. 이번 학기에 나는 하고자 하는 것이 생긴다 해도 금방 지치고 나태해졌기 때문이다. 그런 나는 여유를 무료라고만 생각했고 여유가 생길 때면 무엇이라도 해야 할 것만 같은 강박이 생기곤 했다. 그리고 그 강박에 못 이겨 다시 달리기 시작하면 금방 지치고 힘들어했다. 2학기 때 가장 소중하게 느낀 것은 기댈 수 있는 관계가 나에게 와줬다는 것이다. 가끔은 그게 날 힘들게 만들기도 했지만 바쁜 하루여도 웃을 수 있는 그런 여유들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들게 해줬다. 나에게 학교란 참 신기한 곳이다. 학교에 있으면 생기는 안정감이 있다. 글을 쓴다는 것, 책을 읽는다는 것, 토론을 한다는 것. 모든 게 따분하고 지루할 뿐이었다. 절대 관심이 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나의 4년의 다짐들이 확연히 무너졌다는 것을 보여주듯 나의 이야기는 놀랍게도 그것들이 좋아지기 시작했다. 그래서 나에겐 학교란 안정감이 있다는 것이다. 춤을 춘다는 것만이 나에게 행복인 줄 알았다. 그렇지만 그 말들이 또 우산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만 같이 나에게 세 달은 새로운 꿈까지 안겨다 주었다. 어른이 된다는 것, 선생이 된다는 것. 자세히 기록하기엔 막연하다. 학교에서 춤을 춘다는 것은 그다지 행복하지가 않았다. 그래서 학교에게 나의 행복을 뺏긴 것 같았다. 이 말들은 여전히 변함이 없다. 나는 여전히 그렇게 느끼고 다르게 생각하지 않으니까. 이제 생각해보니 그렇다. 갑작스럽게 우리 식기는 현저히 적은 숫자를 기록하고 내 주위엔 정말 내가 믿는 친구들만 남아줬다. 내 친구들이 떠날까 불안해만 했던 그 학기 초를 난 생생히 기억한다. 마치 내가 교사들이 떠날까 안절부절 못했던 것처럼 말이다. 사실 작년과 다르게 훅 가라앉은 이 분위기에 적응하기 쉽지 않았다. 나는 차분하고 조용한 5학년의 분위기가 가끔은 싫기도 했으니까. 내가 한참 어리다는 걸 자주 알려주는 것만 같은 내 친구들. 나는 가끔 정말 이들과 함께여서 함께 자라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든다. 여태까지의 9번의 자기평가서. 이번이 10번째일 것이다. 9번의 자기평가서는 모두 한 학기 동안에 나의 곁에 있어준 사람들에 대한 감사함을 보냈던 것 같다. 그렇지만 이번 학기 자기평가서는 나에게 가장 큰 감사함을 표하고 싶다. 충분히 아파줘서 고맙다. 연승.
이렇게 썼습니다. 짠! 저는 저희 학교 최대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글 써주시는 거, 선생님들 물론 엄청 힘들다고 맨날 투덜거리시긴 하지만 뭔가 선생님들 저만을 생각해서 그 글을 쓰는 시간들을 생각하면 되게 기분도 좋고 감사한 것 같아요. 수업을 열심히 들은 보람도 되게 많이 느끼고
선생님들을 제가 정말 많이 좋아하는 거, 그리고 학생들이 선생님들 많이 좋아하는 거 선생님들이 꼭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의 통지표 읽기는 끝이 났습니다. 제가 벌써 5년이나 살았다니 갑자기 마음이 심란해졌네요. 빨리 영상을 끝내야겠어. 안녕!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